휴대폰 미납 정지됐는데 선불폰 개통은 어떻게 하나요? 선불폰 개통이요? 편의점에서 유심만 사면 5분 만에 개통할 수 있는데요 지금 쓰는 폰에 유심칩 꼽혀 있잖아요 유심만 따로 개통해서 휴대폰에 꼽고 요금만 충전하면서 쓰는 알뜰폰이니까 지금 휴대폰 미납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선불폰으로 개통해서 쓰다가 미납금 다 내면 다시 원래 유심 끼워서 돌아가면 됩니다 그럼 유심칩 구매부터 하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유심만 내 명의로 개통해서 지금 쓰는 폰에 꼽아서 쓰는 거니까 통신 민합은 전혀 상관없이 단말기 할부금도 민합 중인지만 체크하시면 되는데요. KT의 단말기 할부금도 민합 중이면 LG로 개통하셔야 되고 LG의 단말기 할부금도 민합 중이면 KT로 개통하셔야 되고 단말기 할부금 없는 공기계나 SKT면 KT나 LG로 개통하면 됩니다. 이렇게 단말기 그대로 쓰는 방법을 체크했다면 이제 유심칩을 구매하시면 되겠죠. KT 유심은 어떤 걸로 사면 되나요? 이마트 24나 GS 25, CU 편의점 가셔서 민트 색깔 KT 바로 유심을 구매하시거나 빨간 색깔 KT 스카이라이프 유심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LG 유심은 어떤 걸로 사면 되나요? 이마트 24 편의점에서 검은 색깔 모두의 원칩 유심으로 구매하시면 되고요. 다이소에서 판매 중인 LG 유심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내 단말기에 맞는 선불 유심을 구매하셨다면 빠르고 안전하게 셀프 개통하실 수 있도록 채널 주인장이 직접 알려드릴 거니까 바로 따라해보세요 자 이렇게 유심칩을 구매했다면 일요일 주말 공휴일에도 내일 아침 8시부터 밤 9시 50분 사이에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5분이면 끝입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구매한 유심은 아직 꼽지 마시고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로 들어가서 엔텔레콤을 검색합니다 구매한 유심이 KT면 멤버십 K망을 다운받고 구매한 유심이 LG면 멤버십 L망을 다운받아 주시면 되는데요. 어플 켜서 전체 동의하기 누르고 미납이 있다면 번호 소유권이 없어서 신규 개통 선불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본인 확인을 진행하시면 되는데 기존 인증서에 등록된 번호로 간편인증까지 완료가 되면 인증 확인을 누르시면 되고요. 여기서 막히면 꼭 연락 주세요. 다음 태블릿 소유자 회원 번호에는 저희 이제는 선물폰 대리점 코드인 2746812 숫자만 적고 조회를 눌러서 회원명 박땡선이 보이면 맞게 적으신 겁니다. 선물폰 쓰시는 동안 저희 이제는 선물폰에서 24시간 고객센터가 되어 드릴 거고요. 다음 아래 내용들은 4 명이로 직접 쓰시는 거니까 빈칸들을 순서대로 적으시면 되는데요. 연락처에는 기존 번호를 적고 주소지로 요금고지서는 따로 발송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 번호 체번 단계에서는 내가 쓰고 싶은 번호 뒷 4자리를 적고 조회를 눌러서 가능한 번호들이 나오면 원하는 번호를 선택해주세요. 다음으로 구매한 유심번호를 적으시면 되는데 KT랑 LG 적는 방법을 사진으로 보여드릴 거니까 양식에 맞게 잘 적어주시면 됩니다. 막히는 부분 있으시면 연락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요금제 선택입니다. 30일 단위로 원하는 기간 동안만 충전하면서 쓰고 충전 안 하면 알아서 해지되니까 요금폭탄 그런 거 없습니다. 가장 많이 쓰시는 가성비 요금제는 선불 396 요금제인데요. 커피 한잔 값도 안 되는 하루에 약 1,300원이면 일반 전화 문자 무제한 데이터도 기본 10.3GB를 다 써도 추가 비용 없이 영상 시청이나 내비도 쓸수 있는 3Mbps 속도로 데이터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가통화 사용할 일이 많거나 속도에 예민하신 분들은 선불 770 요금제 이상으로 추천드리고요. 이제 동의서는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이름이랑 사인만. 내 이름을 정자로 적고 넘어가시면 개통 신청은 완료됩니다. 근데 아직 통신사에 개통 신청만 된 거니까 아래 영상 고정 댓글에 저희 이제는 선불폰 카카오 채널이나 연락처로 개통 승인해달라고 연락 주시면 되는데요. 개통 승인 요청 남겨주시면 내역 빠르게 체크해서 개통 승인까지 완료됩니다. 그럼 이제 유심 끼워서 실시간 출금 카드 가상계좌 등 원하는 방법으로 충전만 하시면 바로 사용 가능하니까요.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개통 신청 완료 후에는 꼭 저희 이재능 선불폰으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